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안 되지만 이거를 가죽을 빼고 이렇게 하면 될까? 아, 아까 9초 9.04였는데 8초 나와줘야지. 8초 도전. 타이머가 좀 잘 안 되지. 근데 이게 그 현종 컵이 좀 부드럽대요. 왠지 모르겠는데 사이즈도 똑같은 것 같은데 조금 더 부드럽대요. 색깔 대신 아니면 뭐 파란색 칠해져가지고 부드러워진 거. 아, 나 진짜 좀 최고 기록 좀 하자. 영상 찍을 때 하자. 영상 찍을 때. 영상 찍을 때 제가 이상하게 긴장을 해가지고 좋은 기록이 안 나와요. 저번에 9.2 세운 거 말고는. 빠른데, 빨랐는데. 야, 왜 이렇게 안 될까? 한 번만 잘해, 한 번만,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잘하면. 자, 이제 2분 40초네요. 아, 진짜. 진짜 빨랐는데. 아, 진짜 빨랐는데. 마지막에 실수를 하네. 이거 제대로 됐으면 8초 가겠는데, 진짜. 아, 8초.
영상 찍는데 한 번만 8초 가자, 8초. 한 번, 한 번. 제발, 제발, 제발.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잘 날아가지, 컵이? 요즘 들어 저 이제 추석이라 이렇게 추석, 이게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잘, 이게 추석이라 이게 영상을 많이 못 찍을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계속 여기서 찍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 언박싱 찍을 거예요. 김시은컵 찍을 거예요. 뭐라고 근데 제목을 뭐라고 해야지? 김시은컵 언박싱? 프로스 시은 언박싱? 시은님컵 언박싱? 뭐라 할까요? 와, 지금 벌써 4분이야. 아이고, 화면에 다시 간다. 포기해? 아, 왜 이렇게 이게 잘 되면 저게 안 되고 저게 안 되면 이게 안 되는 거야. 원래 컵 쌓기란 그런 것이죠. 아니, 아니, 몰라. 이 컵이나 연습해야겠어. 이 컵 세우기 한번 세워볼까요? 뭐야? 이거 하나가 없어? 뭐야? 아, 이게 하나 없네. 제가 지금 벌써 5분 8초네요. 아, 오! 10.7이네요. 9초 가자. 갑자기 이렇게 이쪽으로 바꿨지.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했는데 신기록. 소리가 좀 이상해요. 에디팅 컵이고. 이게 더 잘 됐네. 이게 더 실수가 없어서 잘 돼요. 11쯤. 11.1. 다시 간다. 이걸로 8초 가. 왜 못했는데도 10초지? 자, 이제 이걸로 진짜 9초 갈 수 있겠는데?
건너뛰어. 건너뛰니까 벌을 받네. 10.8. 6분밖에 안 지났네. 신기록 가자가 이 컵들만 말하는 거 아니에요. 쬐끄만 컵들도 포함해서 쬐끄만 것들도 한 거는 거예요. 363이나 333도 해야 되는데 사이클만 이렇게 했죠. 얼마 전에 제가 또 363 신기록 세웠잖아요. 3.0. 그래서 지금 잠깐만요. 이렇게 여기 있어요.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 여기 있는데 제가 지금 만 11세부터 12살인데 다 합치면 3급 정도 될 것 같아요. 제 실력으로는 3급 정도. 12살에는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거 큰 컵이에요. 다 합쳐서요. 333, 363, 사이클 다 합쳐서 한 3급 정도 될 것 같아요. 못하면 4급? 2급은 안 될 것 같은데. 우와, 9.7! 9.7 나왔어요. 이거 8분이네요. 이번 영상은 또 이걸 연습하네. 자, 리뷰했었는데 다시 한번 그냥 보충으로 보충이래. 왜 이렇게 잘 되지? 이거 그냥 왜 이렇게 잘 되냐 이거. 내 손에 맞나? 9.6 최고 기록. 1분 30초 남았네. 아, 이거 진짜 잘 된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신기록 가자 시리즈 엄청 많이 찍을 예정이에요. 100화까지 찍어야죠. 지금 3화째인데. 찍을 게 없어서 이런 거 찍고 있다니. 1분 남았네요. 이제 끝나겠습니다. 슬슬. 신기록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신기록 나오면 바로 끝낼게요. 갑자기 또 안 돼. 뭐야.
9.7. 잠깐만요. 신기록. 아! 얘도 10초는 할 수, 아! 있네요. 제레 됐으면 10.0인데 10.066 096. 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